내일은 미스터트롯이 임영웅이 3차 미션진에 오르면서 준결승 그리고 결승 무대까지 치열한 대결을 예고했다. 지난 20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는 본선 3차 팀 미션 최종 결과가 발표됐다. 팀 미션 1, 2라운드 경연이 끝난 후 20인의 참가자 전원이 무대에 섰다. 2라운드 관객 점수까지 합산 1위는 뽕다발팀이 차지했다. 이로써 팀원인 황윤성, 임영웅, 류지광, 강태관은 준결승 무대에 직행하게 됐다. 이어 영탁, 김호중, 김희재, 신인선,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수찬, 나태주, 김경민 등도 합류하면서 14명의 트롯맨들이 결승전을 향한 대결을 벌이게 됐다. 이번 미션이 끝나면서 미스터트롯의 결승 진출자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정동원이 결승자를 가리는 4차 미션 레전드 미션의 첫 출전, 925점을 받는 모습도 공개됐다. 특별 마스터로 참여한 트로트 전설 남진 설운도, 주현미가 정동원에 대한 호평을 늘어놓은 만큼 결승을 향한 트롯맨들의 활약이 기대감을 높였다. 특히 미스터트롯은 결승 무대가 가까워지면서 더욱더 치열해진 대결을 예고했다. 앞서 본선 3차 미션에서 임영웅이 속한 뽕다발이 임영웅의 한 방으로 역전을 이뤄내 진에 올랐던 만큼 이제 준결승에 진출한 트롯맨들이 어떤 변신과 반전으로 또 한 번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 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의 레전드 무대와 함께 시청률 신기록 행진도 이목이 쏠리고 있다. 지난 20일 8회 방송분은 릴리윌슨 코리아 전국 기준으로 전체 시청률 30.4%를 기록했다. 종합편성 채널 역사상 최고 시청률로 마의 30% 벽을 넘는 성과를 이뤄냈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은 이제 결승전만 남겨두고 있었는데 결승전 녹화가 취소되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많은 인원이 한 장소에 모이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에 제작진 측에서는 불가피하게 미스터트롯 결승전을 취소할 수밖에 없었다는 의견을 전달했다. 코로나19의 여파가 이제는 방송가까지 퍼진 상황으로 추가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해당 질병이 정부 위험 단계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작진 측에서는 미스터트롯 결승전 녹화를 두고 고심 끝에 취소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다. 이후 결승전 녹화는 코로나19의 상황 추이를 지켜본 다음 재개될 예정이라고 한다. 미스터트롯 제작진의 결정에 박수를 보내고 싶다.
인기 프로그램으로 불특정 다수의 많은 시청자들이 응원을 위해서 밀집된 공간에 모일 수 있었는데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 좋은 선택을 내린 것이라 생각한다. 현재 미스터 트롯뿐만 아니라 다수의 행사들이 전국 곳곳에서 취소되고 있고 해외에서 오는 내한 공연들도 취소되고 있다. 미스트롯과 마찬가지로 미스터트롯도 향후 모든 경연이 마무리되면 전국 투어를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결승전 녹화가 취소된 상황에서 다가오는 전국 투어의 개최 여부도 불투명해 보인다. 트로트계 역대급 대세 스타 송가인을 낳은 TV조선 미스트롯이 남자판 미스터트롯으로 돌아왔습니다. 높은 기대와 함께 시작한 미스터트롯의 첫방 시청률은 어떻게 될까요? 무려 12.5%의 놀라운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엄청나죠? 이 엄청난 시청률을 이끈 출연자들 중 특히나 핫한 5명의 출연자에 대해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는 본선 3차 기부금 팀 미션이 펼쳐졌다. 에이스전으로 각 팀 대표가 출연, 팀의 운명을 짊어졌다. 임영웅부터 김호중, 김수찬, 신인선, 노지훈까지 5인 5색 무대가 공개됐다. 패밀리가 떴다 팀의 김호중은 최진희의 천상재해를 불렀다. 격앙된 감정에 흔들린 음정이 안타까움을 안겼다. 다소 아쉬운 무대의 결과는 890점이었다. 사형제팀 김수찬이 무대에 올랐다. 싸이의 나팔바지를 선곡한 그는 등장부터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다. 마지막 엣지 포즈까지 웃음을 안겼다. 마스터들은 호평했고 920점으로 2라운드 1위를 달렸다. 사랑과 정열팀 에이스 신인선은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를 통해 가창력을 뽐냈다. 장윤정은 이런 분들을 보고 팔색조라는 표현을 하는 것 같다. 또 한 번 감동받았다고 말했다. 신인선은 905점을 받고 2위에 올라섰다. 트롯신사단팀 노지훈은 송골매의 어쩌다 마주친 그대를 선곡했다. 꿀렁이는 불장난 댄스가 웃음을 자아냈다. 조영수는 정말 많이 발전했다. 앞으로가 기대된다고 평가했다. 그는 902점으로 팀을 3위에 올려놨다. 마지막으로 뽕다발팀 에이스 임영웅이 나섰다. 그는 김광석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경연곡으로 골랐다. 잔잔한 울림을 안긴 노래, 그리고 휘파람 소리가 큰 감동을 선사했다. 마스터들의 극찬이 이어졌다. 결국 임영웅이 934점으로 1위를 가져갔다. 최종 결과가 발표됐고 임영웅 팀이 1위에 올라섰다. 임영웅을 비롯해 류지광, 황윤성, 강태관까지 전원 준결승 진출을 확정했다. 2위 사형제, 3위 패밀리가 떴다, 4위 사랑과 정열, 5위 트롯신사단팀 중에서는 추가 합격자가 선발됐다. 영탁, 김호중, 김희재, 신인선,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수찬 그리고 김경민, 나태주까지 극적으로 합류했다. 최종 14인이 준결승에 진출했다.
오직 7명만 결승에 진출할 수 있는 레전드 미션이 이들을 기다렸다. 설운도, 주현미, 남진이 레전드로 등장했고 정동원이 첫 번째로 출격했다. 평소 존경하던 남진의 특별 레슨을 받은 정동원은 우수를 선보였다. 안정적인 가창력에 큰 박수가 터져나왔다. 레전드들도 흡족하게 만든 무대였다. 남진은 나이에 맞지 않게 음정, 박자, 실력이 너무 완벽하다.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음악적인 실력을 저 나이에 맞지 않게 딱 갖췄다. 훌륭한 천재적인 친구다. 놀랐다고 극찬했다. 주현미 역시 타고났다는 말이 있지 않냐. 이 가사를 표현해서 남한테 전달을 해줄 수 있다는 건 무서운 신임이다고 생각을 밝혔다. 정동원이 925점을 받은 가운데 14인의 뜨거운 준결승 경쟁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미스터트롯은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가수 노지훈이 TV조선 미스터트롯 참가자들 가운데 임영웅의 우승을 예상했다. 노지훈은 24일 오후 서울 강남구 한 카페에서 엑스포츠뉴스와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을 봤을 때 모두 각자의 섹시함을 갖고 있는 것 같다고 전했다. 노지훈은 먼저 김중연을 언급하며 아이돌 그룹 출신답게 퍼포먼스 전체적으로 섹시함이 있었다. 노래 실력도 좋고 저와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던 친구라고 칭찬했다. 이어 장민호에 대해 리더십이 섹시한 형이라고 표현한 노지훈은 후배들을 참 잘 챙긴다. 제가 더 선배가 되면 민호 형처럼 선배로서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노련미나 열심히 하는 모습이 멋지다고 전했다. 김인석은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했다고. 그는 팀원들 간 문제가 있을 때마다 인석이 형이 유머러스함으로 분위기를 잘 풀어줬다. 팀워크에 있어서는 인석이 형 같은 부분이 있어야 전체적으로 유하게 넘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또 김수찬은 무대 위에서의 끼가 대단한 천상 연예인이라고 칭찬했고, 김호중은 굉장히 깍듯하고 예의 바른 친구라고 칭찬했다. 특히 김호중의 묵직한 목소리를 높이 평가한 노지훈은 노래할 때 너무 멋지다고 강조했다. 영기와는 MBC 위대한 탄생에 함께 참가했던 특별한 인연이 있었다. 노지훈은 제가 과거 위대한 탄생에 참가했을 때 영기 형과 같은 시즌이었다. 이번에 미스터트롯에서 또다시 만날 줄은 몰랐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줄은 알고 있었는데 노래를 들어보니까 정말 잘하더라. 영기 형만의 무엇인가가 있는 것 같다고 감탄했다. 노지훈은 마지막으로 임영웅을 미스터트롯 우승자로 점치면서 실력도 좋고 멘탈이 정말 강하다고 높이 평가했다. 그는 큰 무대에 오르면 부담이 될 텐데 멘탈이 정말 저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지 놀랍다. 정말 멋진 동생이라면서 그동안 고생도 많이 했고 경험도 많아서 우승을 예상한다고 전했다. 이처럼 다양한 매력을 지닌 참가자들 가운데